오히려 더 잘 모르고 있는 나라가 이스라엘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테마 InterView GRACE에서는 바로 이런 마음으로 이스라엘에 대해 정확히 알리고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분을 소개합니다. 영화 회복 제3의 성전을 연출한 김종철 감독입니다.
쉬지 않고 이어지는 이스라엘 다큐 영화. 김종철 감독은 아직도 이스라엘에 대해 할 이야기가 많습니다. 메시아 탄생의 축복을 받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회복해야 할 땅. 방송작가와 PD로 잘 나가던 김종철 감독을 멈춰 세운 것도 바로 그 모순의 땅, 이스라엘이었습니다.
저는 그 어려서부터 그렇게 그 이스라엘을 직접 한번 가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됐죠. 그러다가 30살 때 처음 이스라엘로 여행을 떠난 거예요. 특히 이스라엘은 방송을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또 글을 쓰는 작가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흥미진진한 이야기거리, 방송거리가 많은 나라였습니다. 마치 그 광부가 금맥을 찾은 것처럼 아마 제가 평생 죽을 때까지 글을 써도 다 못 쓸 만큼의 이야기거리가 많은 나라. 그래서 굉장히 흥미진진했어요. 그래서 휴가 때 또 연휴 때 이렇게 기회가 주어지면 막 이스라엘 가게 되고, 그렇게 이스라엘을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니까 이제 방송국 안에서도 뭐 자이반 타이반 이스라엘 전문가가 돼가지고 사람들이 물어봐요. 야, 요번에 그 이스라엘이 가자하고 전쟁이 났는데 그거 왜 난 거야? 그랬을 때 저는 이제 또 거기에 대해서 대답을 해줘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꾸 이스라엘 왔다 갔다 하게 되고, 거의 뭐 이제 준 전문가 수준이 된 거죠.
어쩌면 낯선 땅. 그러나 그곳으로의 부르심은 언제나 특별했습니다. 그 특별함은 그로 하여금 이스라엘을 안내하는 나침반 같은 존재가 되게 했습니다.
일반인으로서 어떤 목회자나 신학자가 아닌 평신도로서 이스라엘을 제가 정확하게 30번 왔다 갔다 하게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왜 나를 자꾸 이렇게 그 이스라엘로 부르실까, 이제 그런 고민들을 하다가 2009년도에 제가 아예 이제는 이스라엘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다큐멘터리로 만들어서 좀 사람들에게 좀 알려줘야 되겠다. 이제 처음에는 다큐멘터리를 만들어서 그걸 영화로 만들 생각은 없었고요. 제가 일하던 그 방송국에서 성탄 특집으로 방송을 하려고 만들 계획을 가졌었죠. 그러다가 이제 아, 이거는 이렇게 해서 끝날 일이 아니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방송으로 내보내려고 했던 것을 바꿔서 이제 영화로 개봉해야 되겠다 해서 영화를 만들게 됐죠. 다큐멘터리 영화는 사전에 섭외하고 찍는 경우가 그다지 많지 않아요. 그냥 카메라 들고 무작정 가서 찍다 보니까 어떨 때는 진짜로 그 뭐 카메라 장비가 파손될 정도로 위험하기도 하고, 카메라가 아니라 이제 제가 신변의 위협을 느낄 정도로 위험할 때도 있죠. 근데 실제로 위험한 것은 영적인 전쟁인 것 같아요. 이런 영화들을 이스라엘에서 촬영을 못하도록 하는 어떤 그 영적인 세력들이 있습니다. 그런 세력들이 이 영화 촬영을 중단하도록, 심지어는 제가 화가 나서 포기하고 다 집어쳐 막 이렇게 화를 내고 철수하게끔 그런 분위기를 막 만드는 거죠. 결국은 그렇게 해서 철수하게 되면은 촬영이 안 되는 거고 영화가 완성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그것을 이 마귀들은, 사탄들은 원하는 것이기 때문에 늘 어떤 막 저를 향해서 공격하게 되는 그런 위험이 사실은 더 저한테는 큰 데미지가 옵니다.
영화 제작 기간 내내 찾아온 끊임없는 영적 전쟁. 수많은 어려움 가운데서도 그에게는 포기할 수 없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그러면은 아주 그 특별한 사람만 돈을 많이 모아서 성지순례 가는 그 성지순례의 대상 국가 이런 정도로만 생각을 했지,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스라엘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었는지 그런 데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들을 많이 안 갖고 있었거든요. 회복이라는 영화가 2010년도에 개봉되면서부터 아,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그동안 내가 너무 몰랐었구나, 너무 관심이 없었구나. 그런데 그곳에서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그 다른 중동 국가나 그런 공산 국가에서처럼 핍박을 이렇게 많이 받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이제 알게 되는 거죠. 특히 용서라는 영화가 이제 그 뒤에 2011년도에 완성이 됐는데, 그 영화를 본 사람들도 왜 그동안 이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이 계속 이렇게 갈등하면서 싸우고 있었는지 그 기본적인 그 배경을 잘 몰랐다가 영화를 보면서 이제 알게 되면서 이스라엘과 중동 평화를 위해서 어떻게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지 그 기도 제목들을 영화를 통해서 이제 많이 이제 알게 됐고, 직접 이스라엘과 중동을 찾아가서 그 사람들에게 복음도 전하고 또 위로도 하고 또 어떤 봉사활동도 하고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났다고 하더라고요. 예.
정말 많은 분들이 좀 시청을 하고 그래서 그동안 잘 몰랐던 그리고 또 오해하고 있었던 이스라엘에 대한 부분을 좀 오해도 풀고 좀 바로 알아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을까. 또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곧 세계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하는 한국의 기독교인들이 많이 좀 나타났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예수. 듣는 것만으로도 가슴 벅찬 이름. 그러나 그 이름으로 인해 지금도 여전히 핍박받고 있는 이들. 김종철 감독은 오늘도 그들의 이야기로 평화를 만들어가길 소망합니다.